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간 첫날 마리아 막달레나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성탄의 팔부 축제 안에 우리는 스테파노의 순교를 또 기념하고 또 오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로 대표되는 그 이름으로 표현되는 요한 사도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요한 사도는 복음의 여러 주요 장면에서 어김없이 등장하는 열두 제자 가운데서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핵심적 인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마리아 막달레나의 빈무덤 사건 안에서도 그 소식을 듣고 그 누구보다 가장 먼저 그 무덤에 다다랐던 제자 역시도 요한 사도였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대한 사랑을 받았던 제자이면서 예수님을 너무나 사랑했던 제자의 어떤 그 간절함, 어쩌면 그러한 그 기쁨의 어떤 차오름에서 비롯되는 어떤 힘이 느껴지는 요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요한의 삶의 모습은 오늘 복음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그렇게 기쁨으로 힘을 내어 가장 먼저 다다른 그런 스스로였지만 베드로가 오기를 기다렸고 베드로가 먼저 들어가는 길을 기다린 다음에야 무덤 안으로 들어가는, 어쩌면 가장 사랑받는 제자로 불렸지만 가장 자신을 감추었던 제자이기도 같습니다.
그리고 요한 사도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앞에서 성모님의 곁을 끝까지 지켰던 제자입니다. 가장 사랑받는 제자로서 자신을 내세우지 않았지만 지켜야 될 자리, 남들이 저버린 자리, 남들이 피해버린 그 자리를 끝까지 지켜냈던 제자였습니다. 이렇게 요한 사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께 사랑받는 이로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우리가 끝까지 지켜야 될 삶에 있어서 끝까지 지켜내는 인내와 투지의 삶을 살아야 함은 다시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오늘 이 요한 사도의 삶처럼 우리의 신앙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안다고 했을 때, 무엇을 경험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우리를 내세우기 바쁜지 모릅니다. 어쩌면 불편하고 힘든 자리는 피하고 외면하면서 나를 내세우고 나를 드러낼 수 있는 자리를 더 찾는 우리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우리 앞에 성탄의 기쁨은 다시금 우리를 겸손됨의 자리로 진정 지켜내야 되고 살아내야 될 삶의 자리가 십자가의 자리임을 다시금 우리에게 요한 사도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사랑받는 제자, 그 사랑을 통해서 모든 것을 드러내는 제자 요한 사도는 고린도 일서 십삼 장의 표현은 사랑의 의미로 표현해 보자면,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무의 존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유와 온전한 완전함의 존재가 되는 그런 사도가 아니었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은총에 감사하면서 그분만으로 충만해지고 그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삶이 세상에 무가 되는 삶을 새롭게 다짐하면서 이 성탄의 기쁨을 또 다른 이들과 어쩌면 세상의 그 성탄의 기쁨과 굉장히 상반된 어둠과 고통과 나약함과 힘듦의 삶을 살고 있는 이들에게 나아가서 지켜내고 인내하고 함께하는 새로운 사랑의 삶을, 겸손의 삶을 우리 모두가 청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에서 참된 성탄의 기쁨을 우리 모두의 기쁨, 모든 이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우리 자신의 삶을 통해 펼쳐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수혜자였고, 사랑의 전달자였고, 사랑의 증거자였고, 사랑의 선포자였던 요한 사도의 삶을 오늘 우리의 삶으로 새롭게 배우고 살아가기를 그분의 은총 안에 청하면서 오늘의 미사를 계속 봉헌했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